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4월 25일 월요일입니다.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세리토스 교회를 섬기는 김희상입니다. 이제 기도하시고 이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며 느낄 수 있는 하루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을 펼 때 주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맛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무릎 꿇어 소원을 아뢰는 주의 백성들 기억하시고 그 음성에 귀 기울여 주시며 특별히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주의 백성들의 그 호소에 주님께서 응답하시고 역사해 주셔서 치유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저희들 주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구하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을 저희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저희의 삶에 적용하고 삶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작하는 시간이 오니 마치기까지 주의 임재하심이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월요일 소지는 창세기의 족보라고 하는 제목으로 저희들이 함께 이 말씀을 살펴봅니다. 창세기 9장 28절 29절에는 노아의 연수를 이렇게 말합니다. 홍수 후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창세기 5장에서는 아담으로부터 노아에 이르는 족보가 나옵니다. 5장 마지막 절에서 노아의 출생과 그 아들을 낳은 나이까지만 말을 했었는데 그의 죽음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6장부터 9장까지 홍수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9장 마지막 절에 가서 노아의 죽음에 대한 언급을 하고 그 족보의 이야기가 끝맺고 있는 것입니다. 5장에서 노아의 출생으로 잠시 멈추었던 족보가 9장 마지막 절에서 이런 마무리를 보게 됩니다. 창세기에는 이렇듯이 아주 구체적인 족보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연수까지 아주 자세히 언급된 족보입니다. 이 족보를 정리해 보면 하나의 연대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연대표를 살펴보면 아주 흥미로운 사실들도 발견합니다. 예를 들면 노아의 할아버지인 므두셀라는 홍수가 나던 해에 969세로 죽습니다. 다시 말해서 므두셀라가 이 홍수가 나기 전에 방주 짓는 일을 함께 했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이 연대기 정보를 살펴보면 노아가 홍수 전 시대와 홍수 후 시대의 연결고리점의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아담은 노아의 아버지 라멕이 56세가 될 때까지 생존해 있었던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노아는 분명히 그의 아버지 라멕으로부터 선조 아담에 관한 이야기를 직접 전해 들었을 것이고, 노아는 그 이야기를 홍수 전과 홍수 후에 살았던 그의 후손들에게 전해 주었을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노아가 지금 여기에 보면 홍수 후에 350년을 더 생존했다고 기록하고 있지요. 참으로 오랜 세월 동안 그는 자신의 후손들에게 천지창조와 홍수에 관한 세세한 이야기를 들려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가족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떤 일을 성취하셨는지를 알리고 전하는 일이 그에게는 아주 중요한 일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가족도 그러한 믿음의 세대를 거듭하면서 전수해 오고 있는 믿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저의 조부가 1914년에 어떻게 장로교회에서 재림교회로 개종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작은 시골 마을에서 그 교회를 섬기며 지도자로 봉사해 오신 여정이 어떤 것들이었는지, 그 신앙을 물려받은 저의 선친께서 어떤 믿음의 생활을 해오셨는지 하는 이런 이야기들이 조부에게로부터 저희 부친에게 그리고 저에게까지 그 믿음의 유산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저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그러한 믿음의 이야기를 앞으로 계속해서 전해 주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 그것들을 잘 정리해서 우리 후대들이, 우리 선조들이 가지고 있던 믿음이 어떤 믿음이었고 어떻게 그것이 우리들에게 효과를 보고 있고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것을 세세하게 이야기해주고 전수해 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창세기를 살펴보면 여러 차례 족보가 등장합니다. 창세기 9장에서 노아까지의 족보가 마무리되고 나서는 곧바로 10장에서 노아 이후의 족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성경에 기록된 족보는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첫째로 그것은 성경에 기록된 사건들의 역사성을 말해줍니다.
성경에 기록된 사건들은 수명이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으며 분명히 존재했던 실제 사람들과 연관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물론 성경의 족보가 의도적으로 선별적으로 기록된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보에 약간의 상이한 점들이 발견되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족보가 허구가 아닌 것입니다. 이 족보는 그 계보가 실제 역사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둘째로 그것은 고대로부터 지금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사람이 살던 시대까지의 연속성을 보여주므로 과거로부터 현재까지의 연결을 확고하게 해줍니다. 특히나 이것은 단지 가계의 연속성만을 의미하지 않고 신앙의 연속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믿음의 유산이 계승되는 것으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우 긍정적인 면에서의 연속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그것은 인간의 연약함과 죄로 인한 저주의 비극적인 효과, 그리고 그 저주가 뒤를 이은 세대들에게까지 미친 치명적인 결과를 기억하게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부정적인 면에서의 연속성, 전수인 것입니다. 성경은 결단코 역사를 미화하지 않습니다. 실패 역사를 기억하게 합니다. 이러한 실패를 거듭하지 않도록 교훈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 10장을 통해서 함 족속과 셈 족속 그리고 야벳 족속의 세계적인 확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족속 간의 구분이 오늘날 인종을 구별하는 명확한 기준을 보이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님을 우리가 주의해서 살펴봐야 합니다. 여기에 기록은 오히려 영적인 의미가 강하게 들어 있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로부터 시작된 70민족은 야곱의 가족 70명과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의 70인의 장로를 예시합니다. 70민족과 70장로의 관련성은 민족들을 향한 이스라엘의 사역이 어떠해야 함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 인종을 나누실 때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라고 신명기 32장 8절에서 말씀합니다. 즉 여기서 70민족은 이스라엘이 감당해야 할 선교적 사명을 보이기 위함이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예수님께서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 70명의 제자들을 보내셨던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기록은 아담으로부터 시작되는 부조들 사이에 주어졌던 선교적 사명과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족보, 특히 이 창세기 10장의 족보는 이런 선교적 사명을 예시하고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를 향한 선교 전략이 이미 창세기 10장에 펼쳐져 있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역사 속에 실존했던 인물들이고 아담 이후로 살았던 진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는 또한 부조들이 고대 사건들에 관한 개인적인 기억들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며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 대한 증인들로서 믿음을 전수하고 계승하는 일에 직접적인 교류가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믿음의 가정들이 믿음을 전수하는 일에 성공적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신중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믿음이 계승되지 못한다면 참으로 우리에게는 그것은 슬픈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당대에 그쳐버리는 믿음이라면 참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다시 한번 고쳐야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할아버지가 손자에게 들려주는 이런 믿음의 이야기들이 계속 들려져야만 할 것입니다. 이것이 강조되어야 하는 심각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세대들, 즉 오늘날의 20대들을 포함해서 그보다 어린 세대들은 역사 인식이 매우 부족하다고 합니다. 이 세대는 기록을 거의 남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페이스북 혹은 트위터, 카카오톡 같은 매체를 통해서 우리들이 이렇게 주고받은 기록들을 남기고 있지만 이 세대들은 이런 매체들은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들이 쓰는 매체는 기록 저장이 거의 남지 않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은 메시지를 주고받는 그때에만 정보를 공유할 뿐 그것이 자동적으로 삭제되고 영구히 찾을 수 없는 그런 기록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신의 히스토리로 남기는 일에 전혀 관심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카톡도 사실은 저장 기한이 2주 정도밖에 되지 않죠. 그래서 남겨야 할 사진이나 동영상 또는 대화의 기록이 있으면 별도로 자신이 의도적으로 저장을 해 두어야만 합니다. 이미 기록의 저장의 한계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세대를 이제 손자로 두고 있기 때문에 믿음의 전수는 무엇보다 더 심각한 위기에 봉착해 있다고 봐야 합니다. 물론 믿음의 전수라고 하는 것이 기록이나 이야기하는 것만으로 남는 건 아닙니다. 사실 가장 중요한, 가장 강력한 믿음의 전수는 우리가 이제껏 어떻게 살아왔느냐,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어땠느냐로 사실은 이루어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비록 우리가 그러지는 못했다 하더라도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가능한 대로 우리는 후대들에게 믿음의 이야기를 해줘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이들을 향하여 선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선교지가 바로 가정이라고 하는 사실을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시간이 되신다면 자신이 걸어온 믿음의 여정을 기록으로 남겨두는 것도 의미 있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개인이 각자가 노력해야 할 일들입니다. 사진도 좋고 비디오 녹화나 녹음이나 편지 또는 에세이 같은 것을 통해서도 그런 것을 남길 수 있는 시대입니다. 세상 그 어느 때보다도 그런 일을 가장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때가 바로 지금이죠. 여러분들 믿음을 전수하십시오. 이것이 바로 창세기에 나오는 족보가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는 기별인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이 소중하게 후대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 모두가 노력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이 분명한 말씀을 통한 음성을 다시 한번 듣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신 이 믿음의 유산이 우리 후대들에게도 이어질 수 있는 참으로 지혜로운 사역을 우리 모두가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제껏 믿음의 역사를 이끌어 오신 것이 우리의 시대에 더욱더 효과적으로 그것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고 마음의 열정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덕을 선전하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들 오늘도 이 주신 말씀들을 깊이 묵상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되시길 바랍니다. 저희들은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